대략 칠 퍼센트 정도가 인상이 됐어요.
어,
일억 기준에 순수익이 칠백만 원이 줄어드는 거거든요.
음,
역대 최악이죠. 그냥 싸게 팔고 저렴하게 팔아서 매출 올리는 거는 허수가 너무 많잖아요.
어, 어.
그게 리스크가 너무 큰 거예요. 돈을 엄청나게 쓰고도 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배민과 쿠팡은 경쟁을 했다고 하는데 오히려 가격은 비싸지고 서비스 질은 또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실제 이거는 경쟁이 아니라 서로 말은 하지 않았지만 이건 담합이다. 그냥 그렇게 판단이 될 수밖에 없죠.
아.
말이 안 되는 구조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창톡 언니 전수희입니다. 요즘 배달앱 수수료 인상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죠. 특히나 배달 전문으로 하시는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타격이 더 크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고수 초대석 배달 전문 고수님 모시고 우리 배달 장사의 A부터 Z까지 많은 것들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밥한민국 백진 고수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 소개 좀 잠깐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에서 가장 맛있는 김치찌개와 가장 비싼 냉면을 판매하고 있는 밥한민국 대표 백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전에 경력이라고 해야겠죠.
아, 네, 네, 네.
이게 되게 화려하시더라고요.
엘지 대리점부터 시작해서 일 등을 하고 또 케이티에서 스카웃이 와요. 케이티 대리점에서 또 몇 년간 해서 일 등을 하고, 그러고 나서 카페 프랜차이즈를 하겠다고 카페를 또 도전을 하고, 그러면서 음식점은 이제 팔 년 차.
네. 포항에서 이렇게 강남으로 와서 배달 전문 매장을 내기까지 어떤 계기가 있으셨던 거예요?
네. 음, 네네.
아니면은
아, 저희가 강남에 넘어온 이유는 원래 스무 살 때부터 막 옷가게 하려고 동대문도 다니고 했었는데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어,
지하철 끊기는 시간대 가야지 옷을 볼 수 있으니까.
그치, 그치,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막 잘 데도 없고 스무 살 때는. 그래서 스무 살 때 서울에 온 경험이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많아서, 아, 내가 좀 더 준비가 돼서 좀 더 어른이 되고 좀 더 숙성됐을 때 서울에 와서 내가 도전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서울을 작년에 딱 도전하러 오게 됐었죠.
어, 어. 아, 진짜요?
일 년 딱 됐습니다.
사실 서울에도 여러 가지 그런 지역들이 있는데 강남은 사실 좀 비싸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강남으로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실제 강남은 월세나 이런 것도 비싸고 경쟁 강도도 너무 심하고 또 세금적으로도 강남은 뭐 간이과세도 안 되고 이런 특이사항들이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런데도 굳이
그렇죠. 그래서 실제 강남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상권들은 많았는데 그냥 강남 딱 상징성 하나 때문에 온 것 같아요.
음, 어떤 상징이죠?
그냥, 그냥 강남 일 등이라는 거 하나면 다른 부수적인 설명이 필요 없잖아요.
그 강남 일 등을 하고 싶어서?
네, 하려고 온 거죠. 그래서 강남 일 등을 하면 이외에 설명 필요 없이 그냥 다른 일들도 알아서 해결도 되고, 그냥 강남에서 저희 검색해보세요 하면 끝이니까 이게 조금 느낌이 다르잖아요.
음, 음, 어, 네. 그치. 그쵸, 그쵸.
포항에 검색해보세요, 대전에 검색해보세요.
어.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서울 일 등도 다른데 강남 일 진짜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걸 하려고 강남에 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또 오픈 육 개월 만에 팔천만 원을 달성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사실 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꿈 같을 것 같은데 이렇게 달성된 성공적인 요인이 있을까요?
네. 음. 네. 실제로는 뭐 매출을 많이 내는 거는 그냥 싸게 팔아서 매출 올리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같기도 하고 쉬운 일 같기는 한데, 저희는 오히려 매출을 되게 줄였었어요.
음, 음, 음. 네.
작년에 노년에 와서 사월 말에 오픈을 해가지고 오월달, 유월달쯤에 이미 매출이 팔천 페이스가 갔었어요.
네.
그래서 강남 일 등 어, 금방 하겠다라 생각을 했는데 막상 딱 칠월 달부터 배민이나 수수료가 정률제로 바뀌고 수수료율을 올렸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 칠월 달부터 저희가 매출을 많이 올리는 거는 되게 무의미해져서 저희 매장도 그렇지만 점주님들 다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빨리 매출 올리는 거는 답이 아니다.
어.
그래서 오히려 저희는 메뉴들을 줄이고 더 간소화하고 매장 효율도 늘리고 또 음식 판매하는 걸 좀 퀄리티를 올려서 프리미엄 음식으로 바꿔서, 그래서 객단가 인상이랑 인건비 절감, 그래서 이 부분을 포인트를 잡아서 그냥 그 부분에만 초집중을 했어요.
음. 어.
그래서 오히려 매출을 저희는 줄였어요.
어.
계속 계속 줄이면서 갔는데도 이제 아까 말한 대로 메뉴를 백 가지를 팔다가 메뉴를 이십 가지, 열다섯 가지만 팔고도 그 같은 매출 지금을 내고 있는 거죠.
음. 어. 그럼 좀 더 집중을 한 거네요. 그 메뉴에 어떻게 보면.
그렇죠. 완전, 완전 초집중.
요즘에는 빠른 노출로 이렇게 시장 점유율을 높이려고 하는데 우리 고수님께서는 좀 느린 성장 전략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아, 그렇죠. 음.
그걸로 인해서 조금 재구매 기반을 좀 다지셨다고 들었어요.
네네. 아.
이렇게 선택하신 이유가 있었을까요?
어, 네. 앞전에 잠시 설명했던 것처럼 그냥 싸게 팔고 저렴하게 팔아서 매출 올리는 거는 허수가 너무 많잖아요.
음, 음, 음. 어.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없는 구조기도 하고, 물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음, 음,
그러고 나서 전환을 하면 되는데, 저는 점주님들 입장으로 최대한 생각을 해봤을 때 그게 리스크가 너무 큰 거예요.
음. 어.
돈을 엄청나게 쓰고도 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어 티비 방송에 나가고 나서도 일 년 이내 폐업하는 매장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음. 음.
티비 방송 나가고 매출이 느는데 왜 폐업을 하죠? 라고 했을 때 운영적인 경험이나 또는 서비스 직원들의 문제, 또 매장이 잘 돼서 다점포를 냈을 때 또 문제, 다양한 문제들이 많아서, 그래서 어, 이거는 제가 지향하는 방향은 아니다.
음, 음. 음. 어.
그리고 초보 점주님들이 이런 방법을 썼을 때 오히려 더 빨리 망하는 방법일 것 같아서 저는 점주님들 기준으로 봤을 때 재주문율을 높여서, 재주문율을 높이는 동안 매장 운영을 계속 연습을 하게 되잖아요.
음. 어.
그리고 그게 다져지면 그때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해도 늦지 않다의 개념이었어요.
음. 근데 이렇게 좀 선택을 하셨을 때 내부에서 반발이나 불만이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좀 노출을 광고로 좀 시키고 할 수 있는, 편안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 조금 그런 불만은 없었나요?
음, 음.
내부에서?
아, 내부가 뭐 직원이 될 수도 있고 점주님이 될 수도 있는데, 어, 직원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항상 본질 위주의 모든 걸 교육을 본질 위주로 해서 직원들은 당연하게 이해를 많이 하고 있었고요.
음. 어, 그쵸, 그쵸. 음. 어.
점주님들 입장에서는 어, 다른 데는 한다는데 우리는 광고를 안 하면 불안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교육 사업도 하기 위해서 준비했던 자료들도 있었고, 그리고 점주님들 매장 상황에 맞춰서 손익 계산을 보면서 인건비가 몇 프로여야 되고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잡아주니까 불만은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음, 음. 어, 그게.
창톡이 좀 다르긴 하네, 질문이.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뭔가 이해를 시키게끔 자료들로 이렇게 해주시니까 점주님들도 직원들도 다 이해가 됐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어.
그래서 이 부분에서 아예 불만이 없었는 건 아니고요.
음.
배달 시장이 너무나 빨리 변하니까 그거를 대응을 빨리 해야 되는데 그거를 좀 안 해주시는 분들과는 인사를 하기도 하고, 저희랑 같이 정말 갈 수 있고 열심히 하실 분, 최소한 근무 시간을 지키고 이런 분들은 제가 어떻게든 책임을 지려고, 본사랑 점주님이 같이 살아야 되잖아요.
음. 어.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저도 점주님처럼 일을 하고 점주님처럼 매장 운영을 하는 이유가 그거고,
음. 재주문율을 높이기 위한 어떤 고수님만의 특별한 노하우가 있을까요?
기본적인 걸로는 시간 준수를 잘 하고 매장 운영 시간을 고객과 약속을 잘 지키는 건데 디테일하게 조금 잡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어.
그래서 우선 저희는 타겟부터 제대로 설정을 해야 된다여서 모든 사람을 타겟을 하기보다는 저희는 천 원 또는 삼천 원 정도 더 비싸게 내가 음식을 시키더라도 만족도가 높거나 아니면 좋은 식재료를 쓰는 매장을 나는 선택하고 싶어 하는 고객님들만 타겟으로 잡았어요.
음. 네. 어.
그래서 그 고객님들한테 오히려 저희는 천 원, 삼천 원 더 비싸게 판매를 하지만 그만큼 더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어서 실제 저렴하게 먹고 만족 안 될 때가 많잖아요.
음. 음. 그럼요. 정말 많죠.
뭐 테무에 속을 때도 많고.
네네. 엄 그때마다 이제 역시 싼 게 비지떡이지 맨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구조로 기본적으로 짜서 되게 만족도랑 재주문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
진짜로 얼마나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하셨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또 이게 같은 일을 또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우선은 저희가 고객 커스텀을 하게끔 만들어요. 작년에 요아정 되게 유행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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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아정 마라탕 유행한 것처럼 저희가 김치찌개 종류가 커스텀하다 보면 뭐 스무 가지가 넘어가는 이런 김치찌개집은 없을 거예요.
그쵸. 어.
맵기 조절도 따로 할 수 있고, 또 고객에 맞춰서 김치찌개에 콩나물 김치찌개 해장용, 또 대창 김치찌개 또 안주용 뭐 이런 식으로 어디서 판매하지 않는 그런 김치찌개들 커스텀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어. 음. 어.
그 다음 식재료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상등급만 쓴다는 거를 고객한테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알려줘야죠.
그래서 에이 파이브 사이즈로 저희가 제작을 해서 국내산 배추를 쓴다.
음.
고기는 우리가 뭐 아그로슈퍼 최상등급 고기만 납품받기로 계약을 했다.
어.
그럼 세스코를 쓴다. 이런 식으로 고객한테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고객들 특이사항들이 있잖아요.
음.
고객님들이 나 이렇게 해주세요. 국물 좀 적게 해주세요.
네네네네. 음.
뭐 면은 반만 주세요. 이런 특이사항들이 많거든요.
어, 어. 네네네.
그래서 그거를 브랜드별로 스티커를 따로 만들었어요.
어.
그래서 다 checking도 하고 매장에서도 실수가 적어지고 고객 입장에서는 배달 딱 왔는데 내가 뭐 시킨지도, 어, 그렇죠.
음. 내가, 내 주문한 대로, 그치, 그치.
내가 뭐 시킨지도 다 들어갔나?
어. 어.
백 그램은 들어갔나?
음.
애매하잖아요.
네.
그런 거를 다 checking하고 써주면 고객 입장에서 안 봐도 이 집은 뭔가 위생이 깨끗하고 옷도 뭐 갖춰 입었을 것 같고 그런 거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저희가 홀 매장이랑도 경쟁을 앞으로는 해야 된다 생각을 해서 홀 매장에서 하는 서비스들 뭐 앞치마라든지 머리끈, 그 다음 뭐 이쑤시개, 음식을 집에서만 먹진 않잖아요.
네. 음, 음. 네.
어디 숙소에서도 먹을 수도 있고 야외에서도 먹을 수도 있고 사무실에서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인분 이상이나 이렇게 들어오면 신문지 앞에 앞접시 이런 것들도 같이 나가고요.
야외에서도. 음, 음, 음. 어. 와, 앞접시는 진짜 생각도 못한 것 같아요.
네네, 그런 것들도 있고, 또 여름철이나 겨울철 딱 더워지기 직전, 추워지기 직전에 미리 얼음컵이나 핫팩을 미리 만들어 놔요.
네. 뭐 담요 같은 건 없나요? <laughs> 어, 와.
담요는 판매할까 생각은 해봤는데 배민 정책에서 조금 막는 게 있어가지고, 센스잖아요.
아, 그래요.
핫팩을 추울 때 주는 것도 좋지만 춥기 전에 미리 준비해 놓고 내일부터 추워진다는데 라고 준다든지, 아니면 추워진 딱 당일날 바로 줄 수 있도록 준비가 돼 있는 거, 그게 고객들이 되게 감동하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너무 센스인 것 같아요. 어, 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배민원 같은 경우는 기사님들을 배민원에서 배차를 해줘서 대부분 매장들은 그걸 포기해요.
네.
아, 배민원에서 배차가 안 되니까 우리는 늦을 수밖에 없지.
음.
근데 이것도 방법이 다 있어요.
아, 그래요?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브랜드가 총 다섯 개인데 브랜드들마다 휴대폰을 다 따로 로그인을 해놔요. 배차가 조금 밀리는 날이 애초에 비 오는 날이거나 뭐 피크 시간대나 딱 이미 밀린다고 알 수 있거든요.
음. 아, 그쵸, 그쵸.
그러면 그때 저희는 긴급 배차를 바로바로 해버려요. 긴급 배차를 하는 게 휴대폰으로 하는 게 제일 빠르거든요.
어.
전화를 하지 않아도 되고 어플에서 클릭만 하면 돼요.
음.
근데 이런 것들을 여러 브랜드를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거나 하는 매장들만 기사님들을 빨리 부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그냥 안 오네 하고 기다리고.
아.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서 내, 내 탓 아니야. 얘기 얘네가 안 오는 거야.
그렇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그렇죠. 근데 그게 먼저 빨리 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 이후에 고객이랑 전화를 하고 또 배민원이랑 전화를 하고 그러면서 쓰는 에너지 시간이 엄청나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도입을 하면 그런 경쟁 상대를 이길 수 있는 무기 중에 하나가 되죠.
진짜 센스와 어떤 그 섬세함이 장난 아니신 것 같아요.
그래야 돈 버니까, 직업이니까.
그 요즘 배달앱 수수료 인상 때문에 수익이 많이 줄었다는 제가 그런 일들을 커뮤니티에서 많이 좀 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우리 고수님은 어떤 그런 비용 부담이 조금 커졌나요?
제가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 매출의 일억 기준에 수수료나 지금 광고 시스템이나 이런 거를 오른 부분들을 봤을 때 대략 칠 퍼센트 정도가 인상이 됐어요.
어.
일억 기준에 순수익이 칠백만 원이 줄어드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엄청난 금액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직원분들을 뭐 더 편하게 해줄 수도 있고 매장에 투자할 수도 있는 금액인데 월에 칠백만 원이면 뭐 대기업 연봉만큼이 깎이는 거니까, 그래서 엄청 힘든 지금 시간을 다들 보내고 있으신데, 어쨌든 우리는 해결을 해나가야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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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칠 퍼센트를 다, 다 커버할 수는 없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메뉴를 효율적으로 줄여서 그 메뉴를 많이 팔 수 있는 전략, 그리고 프리미엄 전략으로 메뉴를 객단가 인상을 시켜서 다른 퍼센테이지들을 줄일 수 있는 전략들을 해서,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양파나 대파, 파채 이런 것들을 직원들이 원래 다 기계로 해서 그것도 엄청나게 효율적으로 만들어 놨는데 그 이상으로 아예 공장에 다 맡겼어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직원분들은 손질할 게 없이 오로지 주문만 잘 칠 수 있도록 다 만들어 놨고, 그렇게 되니 직원들도 편하고, 그러면 직원들이 이제 오래 일을 편하니까 오래 일을 하게 되고, 그러면 리스크 비용도 줄고 그 다음 인건비도 줄어요.
음, 음, 음. 할 수 있죠. 어, 음,
그리고 저거를 공장에 맡겼을 때는 실제 또 부가세가 다 환급이 되는 부분이라서 그런 세금적인 부분도 리스크를 되게 hedging할 수 있어서, 그래서 저희는 거기서 또 뭐 오 퍼센트 정도를 수익을 만들어서 칠백만 원 손해보던 걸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을 다른 부분에서 또 hedging을 한 거죠.
아, 네. 네네네. 또 대충,
좀 혼자 하기가 되게 힘들어진 시대 같아요. 공장에서 매장 하나 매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하는데 나 공장에 맡길래 안 받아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꼭 프랜차이즈가 아니더라도 주변 매장을 협업을 하거나, 아니면 프랜차이즈 대표님을 안다면 또 그것도 협업을 하거나, 아니면 좋은 대표들을 만나서 좋은 얘기들을 해서 서로 협업할 건 협업하고 서로 도와줄 건 도와주고, 그런 좀 사람이 모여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방법도, 음, 어,
이제는. 지금 상황은 실제는 역대 최악이죠.
어,
역대 최악의 상황이고, 예전에 배달 매장 하면 뭐 월세 삼십만 원, 팔십만 원 이내의 매장에서 이천만 원, 삼천만 원도 벌 수 있는 사업이다, 되게 가성비가 좋고 수익률도 좋은 사업이다 라고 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정률제가 돼서 그런 정도의 수익률은 이제 아예 없어졌다고 보시는 게 맞고요.
음, 음, 음.
근데 항상 양날의 검이 있듯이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있고, 그래서 방금 나쁜 점을 그렇게 말씀드렸다면 또 좋은 점으로는 준비된 사람들은 이 매장에서 지금 승자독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검이죠. 맞아요. 음, 음. 네, 그래요. 어,
실제 저희는 서울에 올라와서 포항에서 같이 온 직원들도 있거든요.
네네네.
그 직원들이랑 저희 점장님한테 항상 얘기했던 게, 이게 빠르면 육 개월, 길면 일 년 안에 승자독식 구조가 올 거다.
음,
왜냐하면 수수료는 올랐고 아까 말한 대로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사람만 살아남을 건데, 이게 지금은 힘들지만 나중에 우리한테는 방패막이 될 거다.
음,
그래서 조금만 더 버티고 우리가 지금 구조를 잘 짜놓으면 나중에 우리한테 큰 기회가 올 거다라고 말했는데, 그게 한 이 개월, 삼 개월 전부터 일월 달부터 폐업이 엄청 많아졌어요.
어, 어,
그래서 그때부터 저희가 노출이 광고비를 적게 쓰는데도 노출이 많이 되거나 매출이 계속 유지되거나 오르거나 그런 방식으로 계속 이제 제가 말했던 것들이 이루어지면서 직원들도 더 신뢰가 더 두터워지고, 그래서 앞으로는 온라인 플랫폼 뭐 수수료 입법이 돼서 한정이 된다든지, 옛날 카드 수수료가 딱 정해진 것처럼 그렇게 되거나, 아니면 뭐 중국에서는 이미 드론 배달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요기요 배민에서도 기계가 배달하는 것들을 계속 실험하고 있거든요.
음, 어, 음, 어, 맞아요. 네네네네. 음,
그런 것들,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새로운 플랫폼도 이제 또 나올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고 기다린 사람들이 승자 독식을 한번 할 기회가 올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러면 조금 어쨌든 버티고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겠.
근데 대신 그냥 무작정 기다리면 잘 돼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숫자로 내가 칠 퍼센트가 올랐지만 다른 걸 해결해서 오 퍼센트를 내렸어.
음, 음, 또 다른 걸로.
이런 숫자로 내가 정말 버틸 수 있는지는 숫자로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만약에 그걸 정말 못하겠으면 빨리 다른 거를 다시 일을 하고 또 준비해서 다시 재도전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저도 잘은 모르지만 좀 주워 듣기로는 요즘에 배민은 좀 하락세다.
네. 네네.
그리고 오히려 쿠팡이츠가 좀 상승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고수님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음, 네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말씀해 주신 대로 배민이 떨어지고 쿠팡이츠가 오른 거는 사실이에요.
어, 너무 어렵다. 어, 어,
근데 뉴스 기사나 이런 거 보면 뭐 엄청나게 따라잡혔다 막 이렇게 기사들이 나오는데 실제 현업에서 일 등 하는 대표님들 다 모여서 대화를 해보면 그래도 배민이 워낙 유아이나 이런 것들이 사람들, 소비자들 눈에 익어 있어서 그래도 꽤나 많이 버틴다.
네. 음, 어, 어,
쿠팡이츠가 조금 올랐지만 아직은 그래도 배민이다.
음,
나중에는 쿠팡이츠가 오를 거는 예상도 되고 있고, 그리고 쿠팡이츠 같은 경우는 이게 계속 쌓이는 구조예요.
아, 정말요?
배민은 육 개월 단위인데 쿠팡이츠는 계속 쌓이는 구조라서 지금부터 계속 쌓아놓고 그러면 뭐 망하는 가게도 있을 거고 쿠팡을 안 하는 가게도 있을 거고, 그럼 조금씩 조금씩 저희는 계속 올라가는 거죠.
음, 어, 어,
그러면 신규 매장들이 왔을 때 저희는 상위에서 계속 이길 수 있는 구조.
음, 있는 거죠.
그래서 쿠팡이츠는 지금 계속 하는 게 좋고, 근데 생각보다는 아직 배민이 지키고 있다.
아, 그래도 그러면은 그 쿠팡이츠에 조금 집중을 하는 것도 좋겠네요.
쿠팡이츠는 집중은 하되 기사를 너무 믿고 아, 난 배민 버리고 쿠팡을 갈래는 되게 위험한 선택 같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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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까지는.
근데 배민이랑 쿠팡도 실제로 그 이렇게 경쟁을 하나요?
항상 경쟁한다고 기사는 나오는데, 근데 이게 이상한 게 원래 만약에 이마트랑 뭐 롯데마트랑 경쟁을 해요.
어, 음, 음.
그러면 어떤 제품의 가격이 싸지고 서비스가 좋아지고 이렇게 개선이 되는 게 선순환인데, 지금 배민과 쿠팡은 경쟁을 했다고 하는데 오히려 가격은 비싸지고, 네, 수수료나 가격은 비싸지고 서비스 품목, 기사님들을 직접 보내주는 그런 서비스나 고객 응대 서비스나 서비스 질은 또 떨어졌어요.
어, 그쵸. 맞아. 어, 그쵸. 서로서로 높아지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실제 이거는 경쟁이 아니라 되게 기이한 구조기도 하고, 이건 경쟁보다는 서로 말은 하지 않았지만 이건 담합이다, 그냥 그렇게 판단이 될 수밖에 없죠.
아,
말이 안 되는 구조죠.
사실 그 소비자 입장에서도 너무 우리 사장님들을 힘들게 한다고 하면 사실 저는 이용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도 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게 다른 방법은 있었으면 진짜 다 했겠죠.
그렇죠. 다른 방법이 나라에서는 계속 공공배달 앱을 살리겠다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공공배달 앱은 주인도 없고 이십사 시간 운영도 하지도 않고, 예, 관리 차원에서 그렇잖아요.
음, 음, 음. 관리가 잘.
내 집 청소하는 걸 더 잘하지 다른 집 청소하는 것보다는 내 집이 더 청소를 더 잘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치, 그치. 네. 음,
그리고 수익성도 거기에 있으니까 그 투자도 할 수 있고, 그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래도 어느 정도 이미 선 사례들이 유럽이나 외국에 있으니까 그런 사례들을 봐서 법적인 거나 아니면 소비자들한테 이해가 갈 수 있도록 배달, 지금 배달비가 아예 무료라서 이거는 다 피해보는 구조거든요.
음, 음. 어,
소비자 입장에서 어, 배달비 무료니까 나 좋아 라고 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게 음식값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쵸. 음,
그렇잖아요. 우리가 음식을 마트에서 만 원짜리를 음식을 샀어요. 근데 이 만 원짜리 음식이 나한테 배달되는데 똑같이 만 원이거나 오히려 구천 원에 배달이 돼.
그럼 누군가한테는 덜 가는 거죠.
누군가가 손해를 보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걸 계속될 수 없는 구조고, 그러면 가격이 올라서 이것도 기이한 구조예요.
음,
일 인으로 내가 음식을 주문할 때는 조금 덜 손해보거나 오히려 이득인데 다섯 개, 열 개, 백 개 주문하는 사람은 주문 건당 다 배달비가 붙는 거예요.
어, 그니까.
한 번만 내도 되는 거를.
어, 그쵸.
그러니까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구조로 더 할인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그걸 못하는 구조로 지금 배민에서 하고 있어서 이게 참 기이한 지금 세상이다.
원래, 원래는 많이 나가면은 그만큼 더, 예. 참, 진짜. 음,
근데 기업이니까 당연히 기업 이윤 추구는 너무나 당연한 거라서 이해가는 부분도 상당히 많아요.
그치, 그치. 음,
근데 어느 정도가 있잖아요. 아까 말한 우리가 경쟁을 하면 서비스가 올라가야 되는데 오히려 서비스가 떨어지면 보상을 해주거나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모르세 나 쿠팡 때문에 그래, 나 배민 때문에 그래 하고 계속 넘어가 버리니까, 그래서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소비자분들도 그렇고 매장에 일을 하시는 대표님들도 엄청 답답하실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맞아. 맞아. 음, 음. 네, 이렇게 배달의 수수료도 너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좀 시기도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그럼에도 이 배달 전문 이 매장 창업 추천하시나요?
네. 네. 음. 예전에는 저희가 홀 매장 한 개 할 돈으로 배달 매장 네 개를 할 수 있으니 어?
음, 맞아.
훨씬 배달 매장의 수익률도 홀에 뒤처지지 않고 네 개나 할 수 있으니까 좋아 라고 권하기도 하고 저도 그렇게 시도를 했는데 막상 시도를 해보니 운영을 해보니 매장 두 개, 세 개가 됐을 때 이게 두 배, 세 배 힘든 게 아니라 다섯 배, 열 배 힘들어지거든요.
음, 음, 음. 아,
다점포 운영해 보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건데, 그래서 그런 리스크 부분도 있고, 또 오래가는 매장 브랜딩을 할 때 배달 매장보다는 아무래도 홀 매장은 익스테리어도 할 수 있고 또 홀 매장에서 직접적으로 우리가 응대나 보여줄 수 있는 게 많아서 오래가는 브랜딩으로는 또 홀 매장에 유리한 점이 있다 생각을 해서 꼭 배달 매장을 무조건 해야 되는 이제는 아닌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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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근데 또 다르게 보면 아무래도 아직도 소자본 창업이라고 하면 홀 매장보다는 배달 창업이 훨씬 돈이 덜 드니까 사람의 성격, 그 다음 상황, 자본, 운영 경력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을 디테일하게 보고 권해드리긴 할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음,
그래서 배달 매장을 무조건 해는 절대 아니고 배달 매장으로 먼저 시작하셔서 매장 운영이랑 직원 관리, 그리고 내 팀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내 팀을 만들어서 배달 홀 병행을 하거나 아니면 홀 매장으로 졸업을 하셔라, 탈출하셔서 홀 매장을 하셔라 라고 안내를 해드려요.
아, 음. 네, 이게 진짜 자기의 그 성향이나 어떤 그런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또 홀 매장이 안 맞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고객 응대를 대화하는 게 배달 매장은 그런 수가 훨씬 적으니까 가끔 고객님이랑 전화하거나 리뷰로 답변을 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성격상 배달 매장을 하겠다는 분들도 계시고, 홀 매장에서 음식을 어쨌든 내 외모나 내가 말하는 attitude나 이런 것도 서비스 항목인데 그런 것들에서 조금 아직 배워야겠다 하시는 분들이면 배달 매장을 하면서 연습하시고 홀 매장으로 가는 게 좀 더 내 자산을 지키는 거지 않을까, 그렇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없으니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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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렇죠. 음, 음. 요즘에 또 이제 배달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이나 지금 영업을 하고 계시는데 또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음,
혹시 그분들에게 좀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또 있을까요?
네. 우선은 좀 냉정할 수 있지만 모든 사람들이 경기를 해서 둘 다 이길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누군가는 이기고 누군가는 지는데 그 부분을 확실하게 인정을 하고 시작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잔인하다. 음.
나 그냥 장사하면 잘 될 것 같아가 아니라, 어?
아.
내가 하는 업종이 우리 동네에 몇 개가 있지?
음.
나랑 경쟁하는 사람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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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지? 그러면 그 사람들 내가 이기려면 숫자로 내가 근무 시간이 더 늘든, 아니면 내가 판매가가 좀 더 초반에는 저렴하든, 아니면 내가 더 가치가 있든, 그걸 숫자로 매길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숫자로 매기고, 경쟁 상대를 내가 이길 수 있는 이유가 누가 물어봐도 바로바로 나올 수 있을 만큼 준비가 됐을 때 그 시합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아니면 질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래서 안 지는 게임을 하는 게 가장 먼저다. 그래서 안 지려면 그 이유를 만들어야 된다.
음.
그래서 냉정하게 그냥 막연하게 잘 된다라는 생각은 좀 꾸겨 넣어 주시고, 어, 내가 왜 이길 수 있는지, 아니면 내가 이길 수 없다면 뭘 준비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보고 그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음. 음.
돈을 꼭 버는 것만이 아니라 돈을 안 잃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저는 오히려 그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까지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내가 이길 수 있는 이유를 못 찾으면 창업을 안 하거나, 아니면 지금 내가 어쩔 수 없이 창업을 했는데 방법을 찾아야 된다.
음.
그러면 경쟁사들을 분석을 해서 내가 왜 이길 수밖에 없게끔 구조를 짜는 그걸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배달 장사 어렵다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우리 백진 고수님께서 말씀해주신 이 노하우들 여러분 다시 한번 또 기억해주시고 또 창톡에서도 또 여러 고수님들 그런 노하우들 만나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우리 장사 모두 모두 잘해봐요.